곱게 늙는 방법 12가지. 첫째, 현재를 집중하며 살아가자. 둘째, 타인과의 연결과 소통을 중요시해라. 셋째, 긍정적인 태도와 영향력 있는 사람들과 함께하자. 넷째, 하루하루를 기쁨으로 채워가자. 다섯째, 주변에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자. 여섯째, 삶을 동경하고 이룰 수 있는 목표를 세우자. 일곱째, 행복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습관이다. 여덟째, 긍정의 마음은 모든 어려움을 함께 이겨낼 힘이 된다. 아홉째, 자신에게 자유를 주고 자기 자신을 사랑하며 받아들여라. 열 번째, 우리가 마주하는 모든 상황은 우리 자신의 선택과 태도에 따라 변화한다. 11번째, 순간을 귀하게 여기고 그 순간이 피어나도록 노력해라. 12번째, 하루하루를 소중히 여기며 살아가라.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나이 들수록 집착하지 말아야 할 5가지. 첫째, 나이가 들면 배움을 멈춰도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는 매우 나쁜 생각입니다. 계속해서 새로운 것을 배우고 자신의 지식을 넓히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나이가 들면 돈이 중요해지는 순간이 옵니다. 하지만 돈이 모든 것은 아니며 가족과 친구, 건강, 행복한 삶이 더 중요합니다. 셋째, 나이가 들면 체력이 서서히 떨어집니다. 하지만 이에 연연하지 말고 자신에게 맞는 운동을 찾아 체력을 유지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넷째, 나이가 들면 자신에게 맞지 않는 일을 줄여나가야 합니다. 자신의 성향과 관심사에 맞는 일을. 다섯째, 나이가 들면 삶의 의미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이 원하는 것이 무엇이고 자신의 삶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의미를 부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이 들수록 초라해지기 싫다면 해야 할 4가지. 첫째, 나이 들면서 욕망과 욕심을 하나씩 내려놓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세요. 둘째, 운동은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특히 중년 이후에는 꾸준한 운동 습관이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걷기, 수영, 요가 등 다양한 운동을 통해 건강을 지키세요. 셋째, 노년에는 재정적 문제가 더욱 중요해집니다. 이를 위해 기본적으로 삶을 영위하는 데 필요한 여유 자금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축과 투자를 통해 미래에 대비하세요. 넷째, 나이가 들면서 주변에 사람이 줄어들기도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외로움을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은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노후를 잘 보내는 방법 8가지. 첫째, 자식한테 재산 전부를 주는 것은 멍청한 행동이다. 둘째, 자식에 대한 과도한 집착을 하지 말자. 셋째, 남은 돕고 베푸는 삶을 살자. 넷째, 운동과 노동은 멈추면 안 된다. 다섯째, 자식들에게 거지 근성을 물려주는 것이다.
여섯째, 잔소리는 하지 말자. 일곱째, 욕심을 부리지 말자. 여덟째, 여유를 가져라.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몸 상태가 나빠지고 있음을 나타내는 증상 4가지. 첫째, 방귀 냄새가 심하게 고약하다. 방귀를 꼈는데 본인 스스로 느끼기에도 눈살이 찌푸려질 정도로 고약하다면 당장 병원에 가서 진찰을 받아보는 게 좋다. 방귀 냄새가 심할 경우 장에 종양이 있는 경우에 대사작용이 안 되거나 세균에 의한 독소가 생겨 매우 고약한 방귀 냄새가 날 수 있다. 둘째, 대변을 볼 때 혈변을 본다. 대변을 볼 때 붉은색 혈변 증상이 계속해서 나타날 경우 치질이나 대장 질환이 의심되며 대장암은 설사나 변비, 빈혈, 복통 등의 증상이 생길 수 있다. 셋째, 손톱이 희거나 노랗다. 일반적으로 손톱은 반달 모양이 크고 선명하면 건강하다고 볼 수 있다. 하지만 반달 모양이 거의 보이지 않거나 작으면 건강이 좋지 않은 상태고 손톱이 흰색이거나 노란색이면 만성 간염 또는 폐질환일 가능성이 있다. 감정적 상처에 맞설 수 있는 12가지 마인드. 첫째, 질투는 그만하고 그 시간에 나를 더 많이 아껴주자. 둘째, 날 무시하는 사람에게 감정 소비하지 말자. 셋째, 그 사람은 그냥 딱 거기까지라고 생각하자. 넷째, 무관심으로 대처하자. 바닥을 치면 기분이 더럽다. 다섯째, 아파하지 말고 사람 잘못 봤구나 라고 생각하자. 여섯째, 자랑하면 곁에 머물 것이고 아니면 떠나는 것이 사람 인연이다. 일곱째, 많은 것에 연연해하지 말라. 여덟째, 누구에게도 많은 것을 기대하지 말라. 아홉째, 자신을 위한 여행을 하자. 10번째, 항상 배우는 자세를 잊지 말자. 11번째, 바람도 시간도 흐르는 것이다. 12번째, 변하는 것은 사람이다. 인간관계에서 진짜 무서운 사람 유형 3가지. 첫째, 속을 알 수 없는 사람. 이런 사람은 남들이 떠드는 동안 현혹되지 않고 있는 그대로를 바라보며 상대에게 의존하지 않는다. 둘째, 이익을 가져갈 수 있는 인내심이 있는 사람. 인내심이 강하며 감정을 억누르고 작은 유혹에 절대 넘어가지 않는다. 당장에는 자기가 손해를 보더라도 나중에는 더 큰 이익을 가져간다. 셋째, 감정의 한계점이 높은 사람. 무던해 보이지만 자기 중심이 단단하게 자리 잡고 있어 부정적인 외부 요인에 쉽게 흔들리지 않으며 어떤 상황에서든 동요하지 않고 담담하게 받아들인다. 어수선한 상황에서도 차분하며 부당한 상황에서 절대 자기 것은 내어주지 않는다. 인생에 있어 정말 필요한 친구의 특징 4가지. 첫째, 먼저 사과하는 용기를 가진 친구. 다툼이 있더라도 지혜롭게 해결하려고 합니다. 그렇지만 본인의 잘못이 명확한데 상대의 사과만을 바란다면 이러한 친구들이 곁에 있기는 어렵습니다.
둘째, 내 감정에 공감을 잘해주는 친구. 서로가 좋지 않은 감정이라고 해도 나의 상황을 이해하고 먼저 생각해주는 친구는 어떤 일로 하여금 받은 스트레스를 해소되게 해줍니다. 셋째, 어떤 일에 처해도 나를 떠나지 않는 친구. 경제적인 이유든 연락을 못하는 피치 못할 사정이 있더라도 곁에 있어주는 친구는 마음의 안식처가 되어줍니다. 넷째, 내가 노력한 것에 대해 무시하지 않는 친구. 함부로 나를 평가하지 않고 응원하는 친구는 실패하더라도 다시 노력하게 용기를 줍니다. 인생에서 가장 헛되고 부질없는 것 10가지. 첫째, 내가 생긴 그대로 살지 못하고 남의 시선을 너무 의식하며 사는 것. 둘째, 오래된 비디오를 계속 돌려보듯이 지나간 일을 계속 생각하며 후회하는 것. 셋째, 나 자신조차 바꾸지 못하면서 남을 바꿔보겠다고 애쓰는 것. 넷째, 다 큰 자식을 내 것이라 생각하고 마음에서 떠나보내지 못하는 것. 다섯째, 세상에 하나뿐인 내 자신을 남과 비교하며 괴롭히는 것. 여섯째, 인간관계가 영원하다 믿고 상대방에게 너무 의지하는 것. 일곱째, 높은 이상을 세워놓고 이루지 못했다고 나를 자책하는 것. 여덟째, 스치고 지나가는 인연에 연연해하면서 괴로워하는 것. 아홉째, 내 인생도 제대로 못 살면서 남 인생까지 걱정하며 간섭하는 것. 열 번째, 일어나지도 않은 일을 미리부터 걱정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하고 좋은 말씀 알아가세요. 자식에게 다 퍼줘도 이것만큼은 반드시 지켜라. 첫째, 자녀에게 부모가 가진 경제력을 절대로 말하지 마라. 둘째, 자녀와 손자들에게 유산 상속이나 경제적 지원에 관해 되도록 말하지 마라. 셋째, 부모가 아무리 부유해도 자녀들에게 절제와 근검 절약을 가르쳐라. 넷째, 협상 전략의 일환으로 자녀에게 현금이나 고가의 선물을 주지 마라. 다섯째, 자녀를 쉽게 도와주지 말고 도움받으려고도 하지 마라. 여섯째, 성인 자녀의 가족 문제에 참견하지 마라. 일곱째, 자녀들 각자가 개별 인격체라는 사실을 잊지 마라. 여덟째, 부모가 생각하는 성공의 상징을 강조하지 말고 작은 것이라도 자녀의 성과를 인정하라. 아홉째, 돈보다 귀한 것이 많다는 사실을 자녀들에게 알려줘라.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평범하지만 대단한 사람들 8가지 특징. 첫째, 주말인데도 일찍 일어나는 사람. 둘째, 여행 다녀와서 바로 가방 정리하는 사람. 셋째, 버는 돈 50%를 바로 저축하는 사람. 넷째, 밥 먹자마자 설거지하는 사람. 다섯째, 저녁까지 해야 할 일을 만드는 사람. 여섯째, 왕복 2시간 거리로 출근하는 사람.
일곱째, 손절이나 이별한 뒤에 연락 안 하는 사람. 여덟째, 위에 있는 거 전부 다 아는 사람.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평생 써먹는 호감을 얻는 대화법 8가지. 첫째, 말에는 지우개가 없다. 말하기 전에 한 번만 더 생각해라. 둘째, 눈을 보며 말해라. 눈이 맞아야 마음도 맞게 된다. 셋째, 끝까지 들어라. 말을 끊는 것은 관계를 끊는 것이다. 넷째, 일관되게 말해라. 말이 달라지면 신뢰를 잃는다. 다섯째, 같은 말을 두 번 하지 마라. 두 번 이상은 잔소리다. 여섯째, 또박또박 말해라. 발음이 불분명하면 의심을 산다. 일곱째, 모르면 다시 물어라. 모르고 넘어가면 오해만 쌓인다. 여덟째, 차라리 침묵하라. 불필요한 말은 하지 않는 게 낫다. 힘들 때 읽으면 힘이 나는 명언 10가지. 첫째, 오늘은 어제보다 더 좋아진다. 둘째, 이 시기는 다음을 위해 꼭 필요하다. 셋째, 불안함은 없는 실력에서 나온다. 넷째, 생각은 과거에, 마음은 현재에 두자. 다섯째, 경험이 지혜와 직관을 만든다. 여섯째, 내가 이겨야 할 건 나 하나뿐이다. 일곱째, 곧 뭐가 되려고 하지 말자. 여덟째, 불안함을 이기는 것은 성실함이다. 아홉째, 울고 싶을 땐 편하게 울어도 된다. 열 번째, 배려와 희생은 적당히 하자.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하고 좋은 말씀 알아가세요. 영상 보시고 모든 게 치유되시길 바랍니다. 두려움에 떠는 인생은 진짜 인생이 아니다. 하지만 겁쟁이였던 나는 항상 두려움에 떠는 인생을 살았다. 세상이 알아주지 않을까 두려워. 뒤처질까 두려워. 거절받을까 두려워. 나는 내 인생의 꽃도 펴보지 못한 채 두려움에 떨다 스스로를 죽이고 말았다. 그런데 죽고 나서야 알았다. 삶이 기회였다는 사실을. 그리고 삶에서 전부라 생각했던 고통은 일부분이었다는 사실을. 날이 맑은 하루, 비가 오는 하루, 바람이 부는 하루, 그런 하루하루가 모여 인생이 된다는 사실을. 실패해도 좋으니 나아가야 하는 이유를 나는 부모가 되고서야 알게 되었다.